안녕하세요, 호까입니다. 현재 금화첼큐에서는 악동트타, 기병미포, 소라카, 구원신드라, 야스오 riven, 암살자와 같은 reroll deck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8렙 4코 carry deck을 하기에는 deck 전환 과정에서 체력이 너무 많이 깎이다 보니 오히려 다같이 reroll deck을 하는 것이 더 좋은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빈집으로 하기 좋은 reroll deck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챔피언, 피들스틱, 볼리베어, 누누와 윌럼프, 아이번, 브랜드, 칼리스타, 벨코즈, 자이라로 이루어진 이 deck은 괴생 브랜드 reroll deck입니다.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시는 코알라8호라는 님이 이 deck으로만 500점을 올릴 만큼 첼 금화큐에서도 통하고 있는 deck입니다. 2코 reroll deck이 많아서 2코 기물이 많이 빠져 있을 뿐만 아니라 괴생명체를 잘 쓰는 사람이 없어서 브랜드 삼성작이 정말 수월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6레벨 기준 우디르, 누누와 윌럼프, 세트, 브랜드, 칼리스타, 자이라로 용족과 괴생명체 시너지로 빌드업 해주시면 좋습니다. 6레벨 50kill reroll로 브랜드 삼성작을 해주시고 누누, 세트, 자이라도 함께 삼성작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아이템의 경우에는 브랜드에게 수호천사, 블루, 복원을 주시고 괴생은 탱커 용도로만 생각하시고 사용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떠한 아이템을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게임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운 스타트입니다. 요즘 곡궁이나 벨트 스타트가 정말 인기 있는데 비교적 인기 없는 아이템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도 이 deck의 장점입니다. 현재 squad를 강하게 가져갈 수 없어서 레벨업은 누르지 않을게요. reroll deck을 할 때는 연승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차라리 초반에 연패를 해주는 게 정말 좋습니다. 연운 선택해 줄게요. 요즘 거의 대부분 reroll deck을 하기 때문에 혹시 더 약한 상대가 없는지 잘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저 빼고는 전부 다 4렙이니까 브랜드 넣고 블루도 만들어 줄게요. 브랜드 장갑 먹어줄게요.
아니 잠만, 아니 브랜드 이성 찍혔다고 이걸 이긴다고? 아, 브랜드가 이렇게 좋다. 연패도 깨졌고 브랜드 이성에 아이템도 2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는 레벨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업하고 riven 넣어줄게요. 6레벨 찍고 직스 넣어서 주문술사 맞춰주겠습니다. 벨트 먹어줄게요. 수호상 돌갑옷 선택할게요. 이제는 쉬엄쉬엄 50킵 하시면서 브랜드 삼성 찍힐 때까지만 reroll 해주시면 됩니다.
얼마나 똑똑한가.
Reroll 계속 해줄게요. 누누가 나왔으니까 괴생명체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요즘 게임을 할 때 약간의 팁인데 피가 40 이하로 떨어진 유저가 보이면 다음 라운드 시작할 때 재난지원금으로 뭐가 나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어떤 게 뜨는지에 따라서 또 아이템이나 게임의 방향을 다르게 설계할 수 있으니까요. 조끼 먹어줄게요. 브랜드의 마지막 아이템인 수호천사 만들어주겠습니다. 재난지원금으로 상징의 고서가 나왔네요. 주문술사 상징 선택해줄게요.
드디어 해방이다.
계속 reroll 해줄게요. 드디어 브랜드 삼성이 찍혔습니다. 브랜드가 삼성이니까 용족은 이제 내리고 4괴생 맞춰줄게요. 레벨업하고 4주문술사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괴생 브랜드 덱을 하실 때는 다른 reroll deck처럼 브랜드가 가장 안전하게 딜을 할 수 있는 위치를 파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침장 선택하도록 할게요. 복원 먹어줄게요. 슬슬 상대들도 덱을 완성하고 강해진 것 같아서 8레벨로 up하고 남는 자이라 하나만 넣어주겠습니다. 이번 전투를 보고 9레벨 갈지 말지 정해주도록 할게요. 졌으니까 reroll해서 덱 좀 더 강하게 구성해 주겠습니다.
나는 영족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어차피 이제는 9렙을 갈 수 없으니까 계속 reroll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볼리베어 넣어줄게요.
자, 이제 케일덱 하시는 분만 남았네요. 체력은 많지만 8렙이시고 케일도 1성이라서 충분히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주문술사 상징 먹어줄게요. 리롤에서 직스 한 마리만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벨코즈 삼성 포기하고 직스 찾아볼게요. 아, 제발. 아, 진짜 망게임이네요. 계속 리롤해 볼게요. 와, 드디어 직스 나왔네요. 아이번 빼고 직스 넣어서 6주문술사 맞춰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괴생 브랜드 리롤덱으로 1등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빈집일 때 빨리 꿀 빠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